외국인의 국내 토지와 주택 보유 현황이 발표되었습니다. 2025년 6월 말 기준 외국인이 보유한 토지는 총 2억 6,800만 제곱미터로 전체 국토의 0.27% 수준입니다. 전년 말보다 0.15% 증가했지만 증가폭은 크게 둔화된 모습입니다. 국적별로는 미국이 53.3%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중국 8%, 유럽 7.1%가 뒤를 잇습니다. 지역별로는 경기도가 18.5%로 가장 많고 전남과 경북 순으로입니다. 토지 용도는 임야와 농지 등 기타 용지가 가장 많으며 공장용, 주거용 등이 뒤를 잇습니다. 보유 주체는 외국 국적 교포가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주택 보유 현황을 보면 외국인이 소유한 주택은 총 10만 4천여 호로 국내 전체 주택의 0.53% 수준입니다. 6개월간 3.8% 증가했지만 증가율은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보유 주택의 72.5%가 수도권에 몰려 있으며 경기가 가장 많고 서울, 인천 순입니다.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5만 8천여 호로 가장 많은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 캐나다, 대만 등이 뒤를 잇습니다. 주택 유형은 아파트를 포함한 공동주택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단독주택은 약 9천 호 수준입니다. 외국인 소유자의 93% 이상은 한 채만 보유하고 있으며 세 채 이상 보유한 외국인은 전체의 1% 정도입니다. 외국인 부동산 보유는 전체 대비 비중은 작지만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정부는 앞으로도 관련 통계를 지속적으로 공개하고 시장 변화를 관리해 나갈 계획입니다.